여러분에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수천 마리 펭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그 펭귄 무리를 바라보는데 아마 여러분은 모든 펭귄들이 똑같아 보일 거예요. 어느 펭귄이 어느 펭귄인지 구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제가 말한 이 예시를 혹시 단번에 이해했다면 이번 영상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펭귄이 자기 짝을 못 알아보는 것과 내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다라는 거야, 생뚱맞은 소리 하지 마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57층 한강뷰입니다. 제가 20대를 지나오면서 가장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정말 스스로 칭찬해주고 싶은 것은 세일즈에 대해서 연구했다라는 거예요. 처음 이 세일즈라는 영역에 발을 내밀었을 땐 정말 내 손으로 100만 원 버는 것조차 엄청난 벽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내가 움직이면 최소 100만 원 이상은 벌어들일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팔 수 있으니까요. 팔 수 있다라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사람들의 생각을 설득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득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은 사람들의 니즈에 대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 더 분명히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조직을 만들어서 자동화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가에겐 아직 어린이 수준일 수 있겠지만 최소한 어떤 사람과 1대1로 대화할 수 있는 그곳까지만 갈 수 있다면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자신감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는 더 할 이야기가 많지만 오늘은 세일즈의 기초이자 설득을 위한 최소한의 조건을 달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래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나의 에너지를 초몰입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것을 나의 현실로 끌어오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많이들 오해하고 계시는데 끌어당김의 법칙을 득도한다라고 해서 경제적 자유라든지 내가 이루고 싶은 그 경지가 저절로 나에게 다가오는 게 아니에요. 분명 우주가 작동하여 나에게 그러한 기회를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그 기회를 알아보고 잡아내는 것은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밥상까지 차려졌는데 떠먹여주는 것까지 바라는 것은 진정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했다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현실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정말 초몰입하여 그곳으로 내가 걸어가야 합니다. 원하는 그 지점을 찍어놓고 이 현실은 당연히 나에게 온다며 이미 그 현실을 알고 있다라는 듯이 중심을 잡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해요. 어쩌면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끌어당기는데 핵심 원리가 될 수 있을 만한 영상이에요. 자, 여러분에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수천 마리 펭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그 펭귄 무리를 바라보는데 아마 여러분은 모든 펭귄들이 똑같아 보일 거예요. 어느 펭귄이 어느 펭귄인지 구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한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 펭귄들 자신조차 자신의 짝을 찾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해요. 여러분이 지금 제가 말한 이 예시를 혹시 단번에 이해했다면 이번 영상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펭귄이 자기 짝을 못 알아보는 것과 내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다라는 거야, 생뚱맞은 소리 하지 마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 펭귄이 아니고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요즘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영상을 찍어내듯이 만들어내어 구독자를 모으고 어느 정도 구독자가 모이면 그 구독자를 시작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강연 및 강의를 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제 채널에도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너도 강의팔이냐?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강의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말이죠. 그저 내가 이 세상에 어떤 가치를 전할 수 있는지 그것을 고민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있을 뿐이고요. 이 채널은 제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 과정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과 함께 잘 되고 싶은 마음에 채널을 만들게 된 것이에요. 좀 더 궁극적인 가치라고 한다면 저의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동기부여를 얻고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의 진심입니다. 아무튼 요새 유튜브를 보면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다루는 채널들이 마구마구 생겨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어쩌면 제 채널에 있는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영상을 보고 57층 한강뷰라는 채널을 아셨을지 모릅니다. 그럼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심이 있어서 아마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의 영상을 소개시켜 주었을 거고 지금 이 57층 한강뷰라는 채널을 보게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은 다른 채널에서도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영상도 보셨을 것입니다. 높은 확률로 말이죠. 그럼 여러분이 바라보시기에 저의 채널과 이전의 그 채널들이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 같나요? 자, 제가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57층 한강뷰 너나 다른 채널에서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거기서 거기 같아. 사실 이게 현실일 겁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해서 초몰입해야 한다. 100일간 100번 쓰기를 하면서 초몰입을 하면 내가 바라는 그 현실을 100% 나에게 끌고 올 수 있어. 진부한 이야기입니다. 즉 여러분이 바라보기에 간절히 바래야 한다라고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다루는 여러 영상들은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수많은 펭귄 무리에 속한 어느 펭귄처럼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검정색의 펭귄들이 무리를 지어 있는 그곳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핑크 펭귄이 무리에 섞여 있다면 여러분은 핑크 펭귄을 단번에 알아보실 수 있으신가요? 아마 그 무리를 보면서 핑크 펭귄을 알아보는데 굳이 오랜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될 겁니다. 왜냐면 눈에 바로 띄잖아요. 만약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말하는 그 이론이 간절히 바라고 바래야 한다. 그래서 목표에 초몰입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그 이론이 보편적이고 대중적인 그런 이론이었다면 갑자기 어느 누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오히려 간절히 바라면 안 돼. 끌어당김의 법칙은 오히려 모든 걸 해탈할 때 비로소 완성하게 돼. 굳이 100일간 100번 쓰기 할 필요 없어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핑크 펭귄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키게 될 것이에요. 솔직히 맞아요. 제가 말하고 있는 조건 없는 기쁨이라고 하는 그 궁극의 경지 역시 모든 것을 초월하여 그저 내 안의 내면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그런 기쁨의 상태를 완성시킬 수 있을 때 이 우주가 내가 계속해서 기쁨의 상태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이 기본적인 법칙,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현타라고 하는 감정이 될 것 같아요. 즉 본질은 같은데 포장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대중에게 전달하는가에 따라서 대중의 반응은 크게 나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케팅입니다. 검정색의 펭귄 무리 중에서 핑크 펭귄이 유독 눈에 띌 수 있는 것 자체가 바로 다른 펭귄들과는 차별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이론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지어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건 아니고요. 실제 핑크 펭귄이라는 마케팅 서적 중에 전설적인 책이 있어요. 저자 빌 비숍은 펭귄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비즈니스 종사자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를 떠올렸다라고 해요. 같은 종류의 제품, 서비스, 그리고 스토리를 파는 기업들. 물론 기업마다 어느 정도의 특색이 있을 수 있고 차별점이 존재할 수 있긴 하지만 시장에서 그러니까 고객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모두 그저 똑같은 검정색 펭귄 무리처럼 보일 뿐이라는 거죠. 저자는 이러한 현상을 가리켜서 바로 penguin problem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눈에 더 돋보이게 하려면 반드시 빅 아이디어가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치 검정색 펭귄 무리 중에서 핑크색으로 몸을 치장한 그 펭귄처럼 말이죠. 모두가 yes라고 말할 때 no, 아니오라고 말하게 된다면 그 아니오를 외친 그 사람은 분명 대중의 눈에 띄게 됩니다. 이것을 패턴 방해라고 표현하죠. 일정한 패턴 속에서 갑자기 그 패턴을 역행하는 돌연변이 같은 패턴이 나타나게 된다면 대중은 그 돌연변이 같은 패턴을 기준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솔직히 1,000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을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에 직접적으로 대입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도 꿈은 아닐 겁니다. 직접적인 방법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몸을 담고 있는 그 시장에서 여러분이 핑크 펭귄으로 인식될 수 있는 그 방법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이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57층 한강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